자, 이번에 배울 문법은 인칭 대명사입니다. 자, 인칭 대명사는 인칭 말 그대로 인칭인데 인칭에는 뭐가 있죠? 1인칭, 2인칭, 3인칭 이렇게 있죠. 그리고 수를 나타낼 때는 단수, 복수라고 부르는데 단수는 한 개일 때 쓰는 표현이고요. 복수는 두 개 이상일 때 쓰는 표현이에요. 그래서 1인칭 단수는 I, 나는 이라는 뜻이죠. 2인칭 단수는 you, 너는 이라는 뜻입니다. 3인칭 단수는 he, she, it 이런 게 있어요. 그는, 그녀는, 그것은이 3인칭 단수가 됩니다. 그럼 이렇게 한 명 있으면 여러 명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1인칭 복수일 경우가 있습니다. 그때는 we래요. We는 우리라는 말이고 우리는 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1인칭이고 두 명 이상이 우리가 되기 때문에 복수라고 해서 1인칭 복수라고 부르는 거예요. 다음에 2인칭 복수 you가 있습니다. 위에서 2인칭 단수 you가 있었죠? 이때는 you가 너는 이라는 뜻이 됩니다. 한 명이죠? 근데 여기는 2인칭 복수에서 you가 있어요. 얘는 너희들이라는 뜻입니다. 생긴 모양은 같지만 뜻은 다릅니다. 얘는 한 명을 나타낼 때 쓰는 너는이고 얘는 두 명 이상이 모여있는 너희들이라는 뜻이에요. 그 다음 이제 3인칭으로 쓰이는 복수 여러 명 있으면 그때는 they로 받아줍니다. They는 그들이라는 뜻이죠. 아까 3인칭 단수일 때 he 있었죠. He는 그는인데 그는 그 남자가 여러 명이 모이면 they, 그들로 받아줍니다. 3인칭 단수일 때 she를 써요. She는 그녀는 이라는 뜻이죠. 여자가 한 명일 때 she라고 쓰고 여러 명일 때는 they라고 받아줍니다. 여기도 3인칭 단수일 때 it, 그것은 이라는 말이고 얘는 한 개일 때 3인칭 단수라서 it이라고 쓰죠. 근데 그 물건이 여러 개가 모였으면 they라고 해서 그것들이라고 이렇게 써줍니다. 자, 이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주격이라서 은는 이 가가 붙어가지고 말을 하는 것들이에요. 나는, 너는, 그는, 그녀는, 그것은, 우리는, 너희들은, 그들은 이게 바로 주어 자리에 쓴다 해서 주격이라고 부릅니다. 자, 그래서 위에 보면 인칭 대명사의 주격은 주어 자리에 쓰고요.